자, 내 얘기를 잘 들어요. 내가 분명히 얘기할게요. 나는 여기 비행기 탄 사람들이 전부 다 죽었으면 좋겠어요. 다시 한번 얘기할까요? 나는 여기 비행기에 탄 사람들이 전부 다 죽었으면 좋겠어요. 한 명도 빠짐없이. 재밌을 것 같아서. 아니, 그게 나는 이게 한 명씩 죽어나가는 그 모습들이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거야. 쥐새끼들 같이. <clears throat> 여기 비행기 아니잖아. 근데 굳이 살아보겠다고 아둥바둥 거리는 그, 아니, 도망가면 사냐고 그게. 아, 이거 비유예요, 비유. 왜요? 나라고 이러고 싶은 줄 알아요? 내가 이러고 싶어서 이런 줄 알아요? 니들도 알아야 돼. 얼마나 고통스러운지, 이 쓰레기 같은 새끼들아. 그리고 내가 살고 싶으면 이걸 탔겠어요? 나 죽으려고 탄 거야. 다 같이 죽으려고.